기마고요. 약간 면상을 두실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쵸, 면상이었고요. 음, 병을 이쪽으로 했네요. 음, 차가 한번 올라가고요. 마달라고도 갈 수 있고요. 마달라고 가면은 마가 이렇게 오겠죠, 아마. 마달라고 가고 포 길을 좀 막아주고요. 차가 다시 올 수 있는데요. 여기 따라갈 수 있고. 음, 일단은 상을 한번 누를게요. 음, 포가 넘어서 말을 달라 그러면은 이쪽으로 들어가나요? 어, 일단 넘고요. 마가 이렇게 갈 것 같고요. 여기는 잡히니까요. 그죠? 포가 잡겠다 해주고요. 마한테 간접적으로 차가 위험하긴 합니다. 근데 잡으면서요, 차를 한번 더 걸 수 있어요.
잡으면은 같이 해서 차를 걸면 어, 잡으면 마가 잡겠다. 일단 그럼 여길 잡고요. 이러면은 잡고요. 잡으면은 장군의 장군의 상이 마까지 잡을 수 있어요. 그쵸? 상이 마까지 잡고 뭐 차로 잡아도 됩니다. 상이 있어서요. 그쵸? 근데 저는 사달라고 가고요. 음, 차 한번 올라가고요. 병 달라고 가고, 병 달라고 가고요. 또 가고, 음, 마가 이렇게 가서 차 달라고 하는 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지금은 마가 이렇게 가면 이쪽으로 오겠네요. 이렇게 오면은 그냥 이쪽으로 가고요. 여기 오면은 이렇게 가니까, 그죠? 차달라, 포달라. 포가 이걸 못 잡죠. 차가 잡히니까요. 일단 마포대 하고요.
차 여기 가면 좋은데 산길이라서 못 가는 게요. 너무 좀 아쉽네요. 그죠? 그런 점이 있고. 올리면은 뒤로 붙나요? 아, 수비 한번 하고요. 뭐 상장도 있으니까요. 차가 이렇게 나란히 갈까요? 음, 이러면은 마가 간다. 포가 한번 가고요. 이쪽이 좀 뚫기가 어렵네요. 일단 포가 가고 그 다음에 오고요. 아, 차가 하나 잡히네요. 이렇게 되니까. 와, 점수가 차가 잡히면은 좀 제가 불리하네요. 일단 저도 차 잡겠다고 가고요. 잡고요. 뭐 차 잡으면 저도 같이 잡고요. 잡고. 음, 포가 잡힌다. 아, 일단 피하고요.
그 다음에 사선을 좀 잡으면 좋은데 그게 안 되네요. 이쪽으로 가고요. 여기서 양득을 달라고 하면요, 산길이니까 뒤쪽으로 붙을게요. 그죠? 포로 살을 다 잡겠다는 잡으라고 하고요. 일단 장군 부르고 포로 다 주고요. 그냥 잡고 많은 피해주고요. 상마대 할게요. 안 잡나요? 올라가고. 근데 밀고 와도요, 뭐 뚫을 순 없습니다. 장군 부르고 이렇게 하면은 장군에 잡겠네요. 올리고 아, 이쪽 오면은 또 장군에 잡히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 이쪽 병을 달라고 하고요. 이렇게 해주고, 음, 밀면 잡고, 잡으면 차가 잡히죠.
어, 이러면은 제가 하나 더 잡혔네요. 별로 안 좋은 상황. 아, 점수가 역전이 됐어요. 그죠? 저도 올라가야겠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올리고요. 근데 이거를 일단 올라가 볼게요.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갈 수 있나요? 일단 올라갈게요. 병은 이제 못 움직입니다. 이렇게 달라고 갈 수 있죠. 붙이면요, 여기 들어가죠. 일단 병 달라고 가고 더 올리고요. 아, 약간 어렵네요. 옆으로 하면은 똑같은 교환, 잡으면은 잡을 때, 여길 피하면은 이쪽이 밀죠. 그런 상황이고, 붙이면은 똑같은 교환인데 여기 계속 지키니까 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와, 좀 어려워졌어요. 올려서 교환을 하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피해볼까요? 어, 피해보고요. 장군을 한번 부르고요. 붙이고 밀고 오는 게 빠르네요. 와, 밀고 오는 게 빠르다. 하나, 둘. 일단 달라고 하고요. 피하고. 아, 제가 한 수 느려요. 그쵸? 아니죠. 여기가 외통이죠. 음, 저도 나중에 봤네요. 지금 여기가 외통이네요. 못 내려가고 못 올라오고. 그럼 이렇게 했을 때요. 뭐 살을 이렇게 올렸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려가든가요. 그죠? 이렇게 막았으면은 제가 좀 할 게 없나요? 아니죠. 이렇게 막아도 이렇게 되니까, 아, 이 상황에서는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야 되고, 그럼 차가 잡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 다른 수를 두면은 여기가 바로 외통이니까요. 음, 제가 지는 줄 알았어요. 여기 한숨의 외통인데 정말 딱 한 수 차이네요. 저도 외통이고. 기마였습니다. 면상 두시는 분이고요. 가고 누르고요. 그 다음에 마달라고 가서 포로 잡겠다 이거죠. 근데 막아왔고요. 근데 잡아주고 잡고요.
여기서 뭐 잡아도 괜찮죠. 잡는 수가 더 좋았나요? 그럴 수 있네요. 포장 부르면은 이렇게 할 거고, 차가 한번 올라가고요. 여기서 교환을 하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실전은 이렇게 하고요. 가고 차 달라고 가고요. 마포대까지 하고 차 포가 와서요. 이렇게 했고요. 포장에 제 양차가 걸렸어요. 같이 잡겠다고 했는데 음, 이건 조금 애매하죠. 이걸 잡아도요, 이쪽 이렇게 거니까 제가 손실이 나긴 합니다. 근데 차가 피해서요, 이렇게 했고 잡고 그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 근데 조금 이상한 게, 아, 여기서요 그냥 점수가 앞선다고 상하고 교환했는데요. 이렇게 붙는 게 더 좋은 수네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올라가면요, 상이 못 잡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면은 저 마장 있고요. 마장만 부르면 내려가야 되니까 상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것 같긴 한데요. 마가 미리 갔어야 되는데 교환했는데 그래도 제가 점수 앞서 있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좀 문제가 생겼죠. 그냥 가만히 있었어야 되는데 장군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역전을 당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그러니까 이쪽을 올리고 싶은데요. 차가 잡으니까 여기를 올리면 차가 잡죠. 그럼 대를 해야 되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할 때 이렇게 하면요, 들어갈 수가 있나요? 못 들어갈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요, 이렇게 피했습니다. 그 다음에 장군에, 아, 생각보다 빨리 도착하네요. 근데 지금 이 부분이요, 차가 잡히는 장면이었어요. 복귀를 해보니까요. 뭐 실전은 뭐 장군을 불렀는데 여기 내려가면서 외통이니까 어, 외통을 피하려면은 차가 잡혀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차가 잡힌 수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외통수로 끝이 납니다. 저도 한 수만 더 진행되면 외통수인데요. 정말 딱 한 수 차이로 마무리됩니다. 기마고요. 포 넘고요. 상 가고 차 한번 올라가고요. 음, 말을 줄게요, 그냥. 그 다음에 내리고 포 넘고요. 장군 한번 부르고요. 음, 말을 좀 누를까요? 그리고 근데 제가 공격할 곳이 없네요. 그 점이 좀 아쉽고, 음, 포가 가고요.
포 넘고 잡고, 그 다음에 중포로 온다. 중포로 오면 여기 가서 장군 부르고 싶은데요. 이쪽이 문제네요. 음, 차가 빠지고요. 장군 부르고요. 포로 잡으면 잡을 때 잡을 때 여길 좀 잡아야 되는데 차가 너무 꽉 막고 있어요. 그래서 뒤로 오고요. 잡고요. 잡고요. 저는 여기 잡았을 때요. 차가 잡았을 때 이렇게, 그러니까 그 전에요. 여기서 넘어가지고 포장을 부를 줄 알았거든요. 잡고 잡을 때 상을 뺀 거는요. 포 길을 연 거죠. 그래서 외통이 나왔습니다. 점수는 십 점 정도 차이 나는데요. 외통이 나와가지고 기마였고요. 시작은 이렇게 했습니다. 상이 가고, 아, 이 자리 오니까 이 상이 못 움직여 가지고요. 많이 불편했어요. 그냥 만은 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했는데 누르러 가도 지금 여기에서요. 이렇게 오면요. 포장 나옵니다. 차가 잡히죠. 끼우면은 양쪽이긴 한데 그것 때문에 못 끼웠고요. 다시 오고 여기 넘어가서 포장 부르고 싶은데 마한테 잡히니까요. 차 가고, 그다음에 상을 뺀 거는 이제 이쪽을 다 잡으면은 외통을 보려고요. 상에 있으면은 안 되죠.
상이 있으면은 여기가 못 가잖아요. 그래서 상을 뺐습니다. 그리고 잡고요. 이렇게 외통으로 끝이 납니다.